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영민의 개인택시입니다. 전기차의 ICCU 문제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ICCU라는 말이 어렵죠. 우리말로 통합 충전 제어 장치라는 말인데요. 영어로는 Integrated Charging Control Unit입니다. 이게 고장나거나 문제가 생기면 치명적인 게 있습니다. 차가 있잖아요. 갑자기 가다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도로 한가운데 서버려요. 여러분 너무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2021년 전기차가 출시된 이후 이런 사례들이 계속해서 보고가 되었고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에 국토부는 이번에 최대 규모의 리콜을 결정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2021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 상용화 이후 최대 규모의 전기차 리콜로 꼽히는데요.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 그리고 제네시스 EV 시리즈와 기아 EV6 등 국내 총 17만 대가량의 전기차와 전 세계에서는 50만 대가 그 대상입니다. 국토부는 ICCU 오류가 발생하면 저전압 배터리 충전이 불가능하고 그에 따라 차가 주행 중 멈출 수 있다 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동안 국내 전기차 커뮤니티에는 ICCU 고장에 대해서 호소하는 글들이 꾸준히 올라왔었는데요. 그동안은 현기차가 무상수리를 통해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하고 불량 ICCU 부품을 교체했지만 이것이 부족하다라고 판단해서 이번에 자발적 리콜을 결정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대구의 전기차 30만 킬로의 주인공이신 김병철 기사님과의 인터뷰 내용과 지난번 제 채널에서 언급되었던 ICCU 관련 내용의 영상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라이브에서 다뤄드렸던 ICCU 관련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최근 제 영상에서 전기차 더 뉴 아이오닉 5에 대해서 조금 영상들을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었는데 이 문제는 전기차를 아직도 우리가 시기상조라고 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일 것 같아요. 전기차의 ICCU 문제. ICCU 문제는 아이오닉뿐만이 아니고 EV6에서도 나오는 문제인데 차량에 있는 고전압 배터리와 저전압 배터리를 충전이 가능하도록 새롭게 개발된 통합 충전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는 교류도 되고 양방향 전력 변환이 되고 110V, 120V 이제 다 되는데 이런 메시지가 떠요. 갑자기 전원 공급 장치를 점검해라. 안전한 곳으로 차를 대피시켜라. 너무 좀 끔찍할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이 ICCU라는 아이가 문제가 생겨서 차가 갑자기 멈춰버린다라는 건데 너무 끔찍해요. 이거에 대해서 상당 부분 원인들이 많아요. 쉽게 말해서 이 핸드폰이 있으면 이 핸드폰 충전 단자의 문제다. 니네가 충전을 할 때 인증된 충전기로 이 핸드폰을 충전을 해야 되는데 너 B품 썼잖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허용 범위를 크게 하지 않은 제조사의 과실은 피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이 됐어요. 고속 충전만 하는 사람들도 이 ICCU가 빵빵 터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충전 케이블만의 문제는 아니다. 그 다음에 그거 아닌데 나는 집밥으로만 충전했는데 나는 급속으로만 했는데도 문제가 있어. 이런 의견들이 좀 첨예하게 대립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니네가 잘못 만들어 놓고 왜 사용자한테 뒤집어 씌워, 이런 내용이 됐거든요. 첫 번째 원인이 충전 표준 규격을 지키지 못했다. 충전기를 사용함으로써 전압에 어떤 과부하가 걸렸고 이 전압이 ICCU를 때려서 지속적으로 데미지를 주고 있다라고 보는 합리적 의심. 그 다음에 이번에 리콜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소프트웨어를 이 ICCU로 업데이트를 해요. ICCU 로직에 펌웨어를 변경을 해서 그 상태에서 진단기를 물려서 ICCU가 데미지를 받아 있는 상태라면 하드웨어까지 교체를 하는 것으로 리콜이 마무리되는 그런 전략이라고 합니다. 사실상은 그냥 말이 좋아야 리콜이지 시스템 업데이트를 하고 거기서 뭔가 조금 더 추가적인 문제가 있으면 바꿔주고 이런 내용이고, 이것이 끔찍한 거는 뭐냐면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차가 멈춰섰고 갑자기 이런 계기판이 들어오면서 차를 한쪽으로 빼세요 빼세요 하면서 갑자기 툭 하는 소리가 나면서 그야말로 차가 먹통이 되는 거죠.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고속도로에 트럭들이 얼마나 빨리 달리는데 미친 듯이 달려요. 트럭들 진짜 너무 무서워요. 구리독수리님 반가워요. ICCU 리콜 받고 완속 충전하면 90%에 끊긴다는 얘기가 있네요. ICCU가 한 번 터지면 이게 약간 우리 몸에서 어딘가를 다치면 여기가 이제 테니스 엘보잖아요. 여기는 골프 엘보고, 테니스 엘보를 한번 이렇게 다치거나 하면 이게 손상이 한번 인대가 되면은 계속 아프듯이 이 ICCU도 약간 고질인 것 같아요. 뭔가 업데이트를 하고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고 했다고는 하지만 한번 터지면 계속 터지는 이런 문제가 있다. 일단은 문제라는 것이 엔진오일 감소나 이런 거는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잖아요. 이 ICCU는 생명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고속도로에서 차가 서버린다라는 게 웬 말일까요? 전기차가 시기상조라고 얘기하는 것들, 현재 ICCU가 터져서 차가 서는 이런 문제들, 햇수로 3년차, 4년차에 접어들면서 아직도 명확하지 않은 급발진에 관한 이슈들, 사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예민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사람의 생명하고 관련이 있는 문제다. 그리고 우리 생명뿐만이 아니고 우리는 승객을 태우잖아요. 승객의 생명도 우리는 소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아주 큰 원칙에서 본다라고 하면 전기차 선택은 조금 주저하게 되는 분들 입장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 이런 부분이 있죠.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신세계가 맞죠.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 급발진 의심 사례 피해자가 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ICCU 문제가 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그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다음은 김병철 기사님과의 ICCU 관련 인터뷰입니다. 네, 최근에 이 ICCU 관련한 여러 가지 결함들 그리고 이슈들을 좀 짚고 넘어갈 텐데요.
주행하다가 뒷자리에서 펑거리는 거예요. 그냥 전기차 점검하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주행을 좀 하다 보게 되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출력이 떨어지면서. 그리고 마지막에는 12V 배터리 앞에 있는 거 있죠. 12V 배터리가 방전된다고 메시지가 나오고 차가 서버립니다.
펑 소리가 나고 차가 60, 50, 40, 30, 20으로 떨어지면서 12V 배터리까지 이제 방전이 되면은 무료 쉼터에다 세우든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이것이 고속도로면 너무 끔찍할 것 같거든요.
그죠. 고속도로 국도 주행하다가 펑거리게 되면 가장자리로 빨리 차를, 왜냐하면 차가 얼마나 갈지 모르잖아요.
네.
이게 경험이 누구나 처음 겪는 경험이잖아요.
그렇죠.
ICCU가 터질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들어는 봤지만 내 경험이 아니야. 고속도로에서 ICCU가 뻥 터진 거예요. 그래서 차를 겨우겨우 세웠죠. 야간이니까 큰 트럭이 많았대요. 그래서 SOS를 해서 기아 상담원하고 통화를 하는데, 만약에 ICCU 문제가 아닌 경우에는 차량 견인비랑 렌트 비용을 청구할 수도 있다. 근데 그 위험한 상황에서 이 고객한테 위로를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네 돈 내야 된다? 이거는 정말 대기업으로서 고객한테 접근하는 방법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너무 잘못됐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영민의 개인택시였습니다. 10명에 가까운 직원들, 젊은 감각의 직원들까지 있습니다. 늘 친절과 웃음이 있는 이곳, 아빠와 아들이 2대째 운영해서 더 믿을 만한 곳, 넉넉한 자본금을 보유한 곳, 개인택시의 모든 것, 개인택시 양수양도는 역시 현대택시미터. 김민호 부장 010-3902-5855.